응? 이게 뭐야? 똑똑똑 똑똑똑. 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세요? 새 집에 이사 오셨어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집이 마음에 드세요? 얼마에 구입하셨어요? 응? Seven dollar? Fifty cents? <laughs> 아유, 예뻐라. 그렇게 좋아요, 새 집이? 응? 아늑해요? 야, 그거 엄마가 밖에 길고양이를 위해서 샀는데 너희들이 점령하면 어떡하냐? 어? 뒤뜰에 내가 갖다 놓으려고 했는데 집 없는 고양이. 응? 엄마가 하나 더 사야 되나? 좋아? 그렇게 좋아? 그렇게 좋아? <laughs> 나올 생각을 안 해. 응? 아이고, 그래. 문 닫자. 문 닫아줄게. 아이고, 크크.